산 아래쪽에 약간 휴식 공간을, 저 나무 밑에는 너무 좀 다니기가 그래서 밭 가장자리로 어, 로타리 치고 나서 남은 공간에 이렇게 파라솔을 놨어요. 의자를 하나 더 갖다 놔야지. 이조장 거, 동생 거, 이건 내 의자, 의자 하나 똑같은 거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요 밑에서 지금 어, 옹달샘을, 원래 물이 수량이 아주 뭐 쫄쫄쫄쫄 이래서 그 농사를 짓기가 어려운데 수압으로다가 어, 여기 풀로 덮, 덮여놓은 곳이 그 물을 약간 모아서, 그 다음에 여기는 수압을 저렇게 뿐이 안 흘러요. 물이, 물 양이 너무 적어. 너무 적어서 어, 여기 통을 놓고 수량을 받아서 받았다가 그 호수를 통해서 이렇게 뺐어요. 약간 수압차를 이용을 해서 여기는 이제 미나리를 좀 심을 건데, 이 호수가 이렇게 나와 있네. 이게 햇볕을 보면 연해지니까 나무 밑으로. 아. 그래서 저 위에서 돼서 요 찔레꽃 밑으로 요 도로인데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한 이 미터 정도의 편차인데 이 미터도 안 되겠다. 한 일 점 오 미터니까 한 일 미터 정도 편차가 있어서 그 압을 차이로 호수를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물통에서 이렇게 받아서 이 안에 숯을 넣어놓고, 음, 틀면 물이 이렇게 나오게. 근데 지금 받고 있는 중이었어요. 수압이 세질 않아서 이 보면 요 정도로 떨어져. 아까 이제 기압이 높아지면 안 나오고 좀 낮아져야, 이렇게 낮은 대로 돼야 얘가 내, 나오니까 요 떨어지는 거를 물통에다 계속 받고, 물통에 이제 좀 넘치면 얘를 아래쪽을 살짝 틀어 놓으면 이 거의 진공이라서 이 안이 완전 진공은 아니지만, 그래서 아래쪽으로 물이 살 쪼르르륵 저렇게 나와서 그 유격만 맞춰 놓으면 돼요. 조금 이렇게 하면 여기 고여서 이 물은 바가지로 떠서 밑에 술을, 숯을 좀 깔아 놨어요. 그래서 저 통 안에다 숯을 넣든지 해서 물을 받아서 쓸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지금 작은 옹달샘, 물통 옹달샘 오늘 만든 거예요. 이제 아마 내일부터는 토마토나 고추나 뭐 이런 모종을 갖다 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뽕나무에 뽕도 많이 달려 있고 좀 있으면 여기 요 찔레꽃이 펴요. 찔레꽃이 하얗게 피면 찔레는 향이 좋아, 향이. 그리고 요 찔레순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다들 추억이 있겠지만 없는 분도 있지만 이런 큰 순은 원래 초순 날 때 나물로다도 먹고 그랬는데 요 찔레나무 한번 데쳐 가지고 무치면 특별한 맛은 아닌데 몸에 좋다니까. 어쨌든 오늘 만든 것은 옹달샘, 작은 옹달샘. 물이 아주 쪼르르 이렇게 흘러나오는 정도인데 받아서 쓰는 식으로. 텃밭이니까 바가지로 떠서 여기도 이렇게 조금씩 흘러나가요. 밑에도. 비가 오면 조금 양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밭에 한번, 그래도 모종을 심으면 물을 줘야 되니까 지금은 자연이 너무 이쁘게 힘을 받고 있어요. 앞에 산도 있고. 저, 요 아카시아 꽃 많이 펴서 향기가 벌써 좀 나는데 저쪽은 굉장히 좋은 인연인 것 같아요. 또 가시나무하고 비슷한 나무가 있어요. 이게 아카시아 나무 지금 꽃이 펴서 피려고 이렇게 잡고 있어요. 뭐 근데 똑같은데 모양은 가시도 있고. 아, 요거는 산초나무. 요 산초는, 이 산초나무 지금 요거 굉장히 큰 거예요. 요거는 향도 좋고, 요걸 장아찌로 좋아하는 분들은 또, 아, 이 산초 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건 또 그렇게 활용을 하면 되고, 복숭아 나무는 여기도 몇 그루가 더 있는데 달려있네. 이쁘다. 요거는 나중에 체리나무를 접붙여서 체리나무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우를 보면 저 산초나무, 여기도 산초나무 묘목이 있네. 그래서 자연에 있는 것을 그대로 활용하는 그러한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마음 맞는 지인들하고, 그래서 전 텃밭 심는 거 하고 모종하고 나서 이렇게 자연 생태계를 보면, 음, 아, 여기는 뭐를 해야겠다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그, 어, 여기도 크네. 산초나무가 큰 게 있어요. 이 산초나무가 또 약재로다가 활용이 되어져요. 이 밑을 보면 이게 아카시아 숲인데 그늘이 반명반암이라서 요런데 그 자연 상태에서 약간 서늘한 바람이 돌고 해서 여기는 취나물을 갖다가 좀 심으면 어, 이쁘게 될 것 같아요. 그 취도 부드럽고 이렇게 반명반암 이런 곳이 굉장히 쑥이, 지금은 쑥이 한가득인데 이 쑥도 이런 데 자라는 건 엄청 부드럽지. 어. 아, 쑥 향이, 향이 좋다. 저 위에까지. 그래서 여기 아카시아 나무들이 특이하게 일자로 올라갔어요. 이게 밀식 재배한 것처럼 그렇게 자라서. 근데 여기는 이제 취나 이런 거 햇볕에 자라면 조금 억세지는 것들은 여기다가 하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을 좀 다루는 그런 영역으로 오늘은 작은 샘터를, 옹달샘을 하나 만들려고 왔어요. 그래서 또 옹달샘 만들고 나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